네, 안녕하세요. 루미온 컨트리 매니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메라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루미온에서 카메라 설정은 이게 렌더 모드에 진입하면 작업 화면과 동일한 이렇게 화면이 있고요. 미리 보기 화면이죠. 이 화면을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설명은 두 번에 나눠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첫 번째로 카메라 세팅입니다. 카메라 구도를 알려면 카메라 세팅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 미리 보기 화면에 마우스를 올리면 초점 거리가 있는데요. 이 초점 거리 값을 조절해서 화각을 조절합니다. 화각을 조절함으로써 화면 왜곡이 달라지게 되고, 이 초점 거리라고 써있는 수치는 정확히 말하면은 focal length입니다. 이 focal length라는 것은 자세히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고 복잡합니다. 프로그램마다 표기하는 기준이 다르기도 하고 crop factor, 초점거리, 규격 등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루미온에서 말하는 이 값만 보고 정하면 되겠습니다. 이 수치가 낮을수록 광각, 이렇게 넓게 보이죠? 그리고 넓을수록 망원 렌즈가 됩니다. 실제 카메라하고 동일한 원리고요. 이 값을 작게 되면은 짧은 거리에도 넓은 면을 보여줄 수 있죠. 하지만 그만큼 가장자리 왜곡이 심해집니다. 이쪽이 넓어짐으로써 좀 이렇게 늘어지는 현상이 있죠. 즉 투시가 심해진다고 볼 수도 있어요. 적당한 값을 설정하고 투시가 너무 심하지 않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왜곡이 심해도 이런 광각 렌즈로 표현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좁은 실내라던가 혹은 의도한 연출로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루미온에서 표현할 때 보편적인 초점 거리 값은 저는 24mm 정도 그 안팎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개인적인 거지만 24mm 안팎으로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하는 투시가 너무, 즉 왜곡이 너무 심해지고 또 너무 높은 수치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서 이 정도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focal length도 애니메이션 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영상 안에서 값을 변하게 할 수 있는데요. 영상 모드에서 봐야겠죠. 영상 모드에서 효과에서 카메라에 휴대용 카메라 효과라는 효과를 사용해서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휴대용 카메라 효과를 사용하면 초점 거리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이 원래 렌즈, 이 카메라에서 설정했던 초점 거리 값을 완전히 무시하고 이 효과에서 적용한 초점 거리 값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키프레임을 주고요. 다음에 키프레임 값을 줘서 초점 거리를 다르게 표현을 한다면 이러한 연출을 해줄 수도 있겠고요. 꽤나 다양한 영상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줌인하거나 줌아웃하는 모션을 영상에 추가해주고 영상 표현에 대해서는 많은 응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은 2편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